단 이틀 뒤 2026년이 시작됩니다. 3000년 전 주역은 이 해를 극화의 해라 불렀습니다. 2026년은 병오년, 청한빙과 지지우가 만나 후오의 기운이 두 배로 폭발하는 해입니다. 주역의 離卦는 빛의 궤, 모든 것이 연결되고 드러나는 상징입니다. AI 시대의 네트워크 확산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. 병오년의 빙은 태양처럼 모든 것을 비추고 우는 정오의 절정을 뜻합니다. AI가 우리 삶 구석구석까지 밝히는 시대가 옵니다. 하지만 주역은 경고합니다. 알후오가 극에 달하면 반드시 수위가 필요합니다. AI 시대의 인간의 지혜가 바로 그 물입니다. 공자는 말했습니다. 군자는 위태로움을 알고 평안함을 잃지 않는다. 2026년 변화를 두려워 말고 지혜로 대응하세요. 주역이 말하는 2026년의 더 깊은 예언, 다음 영상에서 공개합니다. 구독과